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살을 빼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십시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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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빼요. 안녕하십니까, 버럭킹입니다. 올해 이천십구 년도도 이제 어느덧 절반이 다가왔습니다. 유월 일일 버럭킹의 버스킹, 올해로 몇 번째 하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요. 네 번째냐 다섯 번째냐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간에 오늘 또 하루 진행을 합니다. 오늘은 엔터아트 컴퍼니 전문교육생 장유점 전문교육생들과 함께합니다. 비누방울이 여기저기 흩날리고 굉장히 분위기가 좋은데요. 장내 분위기가 이렇게 좋습니다. 보입니까? 비누방울. 이런 분위기 쉽게 연출이 되는 분위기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여기 커플이 둘이 비누방울을 불고 놀고 있는 이 중앙광장에서 버럭킹의 버스킹 진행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지금 공원은 굉장히 한산합니다. 이 중앙광장은 공원으로서의 기능을 거의 잃은 중앙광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람들이 별로 없고요. 새까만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는데요. 새까만 남자친구들과 새까만 여자친구들. 오늘은 저희 부부가 함께 동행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뽀쌤입니다.
네, 뽀쌤이에요. 뽀쌤 오늘 음악 틀 건가요?
네, 오늘은 엠씨 안 하고 음악이고요. 오늘 저희 부부는 머스타드 부부.
머스타드.
티를 이렇게 맞추지 않았는데 맞춘 것처럼 입고 왔어요. 머스타드.
그럼요. 우리 머스타드 머스카네요.
오늘 관객이 하나도 없고요.
원래 그래요. 버스킹 원래 그런 묘미 아니겠습니까? 네, 버스킹은 그런 거죠. 지나가는 사람들을 한 분, 두 분씩 긁어 모아서 하는 게 바로 버스킹이죠. 지금 보면요, 우리 교육생들 되게 편하게 있어요. 누가 와서 봐주려니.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만만의 콩딱. 우리가 관객을 모아야 돼요. 관심을 모아야 돼요. 자, 버스킹 시작했습니다.
엔터아트 전문관 교육생들이 엔터아트 여자 교육생들의 창단으로 이루어진 여자 단체 무대입니다.
응. 드디어 사람들이
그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속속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이히! 이런 맛에 버스킹 하는 거죠. 이히! 에헤이!
가위바위보 해서 지는 사람이 프리스타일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객들이 나한테 화났나봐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반응이.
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힘들어.
제가 버스킹이랑 모, 모금 활동도 같이 하고 있어서 좀 있으신 분은 넣어주세요.
<laughs>
좀 있으신 분. 제일 잘생겼다 손! 쑥새 씨가 제일 잘생겼다 손! 자, 은총이 오빠가 제일 잘생겼다. 카레맨이 제일 잘생겼다 손! 소리 소리! 도자기가 제일 잘생겼다 손! 보혜 언니가 제일 잘생겼다 손! Oh my god.
감사합니다. 뭐, 아고, 아고, 귀요미 모금하네. 아고, 아고.